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바로 반응이란 단어예요. 문제보다 더 중요한 단어, 반응인 거예요. 반응. 모두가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그 문제에 어떤 반응을 갖느냐, 이게 진짜 그 사람의 믿음의 척도예요. 삶의 고난이 왔을 때, 이해할 수 없는 두려움이 왔을 때, 정말 예수 믿고 쉽지 않은 일들이 우리 삶에만 밀려올 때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가 결국은 성령께서 나하고 함께하냐 함께 있지 않냐를 알 수 있는 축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. 보십시오. 사도들은 그 와중에서요, 왜 나를 감옥에 갇혔냐 컴플레인 하잖아요. 감옥에 나왔다고 야 기적이다, 이것 때문에 좋아하지만 않아요. 오히려 그 가운데 메시지를 전해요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 고난 가운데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난 속에 메시지가 있어요. 광야가 깊어요. 광야가. 여러분 인생 속에 광야가 왜 깊냐고요? 깊으면 깊을수록 메시지가 진하거든요. 분명하거든요. 예수 믿고 아무 일 없는 것이 축복만이 아니에요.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면은요, 다 사실은 나름대로 광야가 깊었다고요. 왜 이렇게 광야는 깊고 왜 이렇게 광야는 긴지. 여러분, 광야를 지나다라는 찬양을 보면은 왜 나에게 이렇게 광야는 깊고 광야는 길었는지.